오늘은 에피소드 21 평판 1일 퀘스트 라인을 쭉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이제 이미지로 나와 있지만 혹시나 이제 영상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남겨놓습니다. 이 선 요약을 하자면 하루 이제 1퀘를 하면 전체 얻을 수 있는 영웅동맹 평판은 50점입니다. 소요 시간은 약 30분, 40분 정도 걸리고요. 여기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낚시퀘를 제외하면 영웅동맹 평판은 하루에 48점 정도 얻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별도로 이제 가문 평판이라는 게 이제 있는데요. 가문 평판은 평판을 올리면 뭔가 이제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가문별 각각 필요 재료와 축복 버프는 화면 참조해 주시고요. 이건 이제 하루 1퀘를 하면 평판 100씩 얻을 수 있습니다. 한 가문당 10번을 해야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제가 하는 퀘스트 라인을 보면은 처음 시작은 루나포마 9시에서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개의 퀘스트를 받고요. 영롱한 눈동자를 미리 3개 정도 챙겨가서 중앙 막사 안에 하인의 퀘스트를 클리어해줍니다. 이후에 막사 앞에 나와서 바로 아래에 있는 가문별 퀘스트를 이제 클리어해주고요. 5시에 이제 훈련장 막사로 가서 총 6개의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나와서 용병 지원단을 찾는 퀘스트를 이제 5명 찾아주고 바로 이제 어촌 알베르트로 뜹니다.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퀘스트가 있는데요. 중앙에 상담 퀘스트 그리고 유령선 선장을 잡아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이제 모두 깬 이후에 워프를 통해 루나포마 남부로 가줍니다. 여기서는 이제 300마리 퀘스트와 둥둥원 지느러미 10개를 잘 챙겨주고 그 외 잡템도 잘 챙겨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북부로 넘어가줍니다. 요 이제 북부에서도 마찬가지로 300마리 퀘스트와 벨레링 이제 50마리, 가리비 50마리 퀘스트를 같이 해주며 락스트라이커에게 이제 두툼한 속살 10개를 잘 챙겨줍니다. 퀘스트를 하면서 먹는 잡템은 웬만하면 팔지 말고 평판 이제 풀 될 때까지는 잘 모아둡시다. 이후 이제 북부에서 이제 북으로 넘어가면 요단마을 이제 요름빌로 갈 수 있는데요. 이 요름빌 5시에 있는 편지를 전달해주는 퀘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북부로 넘어와서 기물레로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는 이제 1층, 2층 300마리씩 잡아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잡을 때 잡템은 웬만하면 버리지 마시고 잘 모아두시면 나중에 가문 평판하실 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자, 이후 다시 이제 북부의 기물레 입구 왼편에 있는 최후의 전투 인던에 들어가서 탄을 잡아주면 됩니다. 탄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쉬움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되고요. 탄을 잡고 나서 마을로 오면 이제 보고만 하면 이제 일퀘 종료입니다. 이후 이제 낚시퀘는 12시에 있는데요. 이제 하실 분들만 이제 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탄 공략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이제 즐겁게 마십시오.